이쪽이에요, 이쪽! 아, 여기요, 여기!
착한 보석은 어디 있니? 찾아냈으면 순순히 저항하지 말고 내놔!
저와 배찌가 물풍선을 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으신 것 같네요.
에? 와.
물풍선을 쏴버려!
물풍선을 쏴버려! 혼내줘!
물풍선? 다오, 이게 무슨 짓이야!
저희가 최고의 착한 보석을 찾긴 찾았는데요. 그만 노예 선장에게 뺏기고 말았어요. 이를 어쩌면 좋죠, 선장님?
뭐? 내 착한 보석을 감히 노예 선장이 녀석을!
노예 선장이 낙타를 타고 도망친 방향은 이쪽입니다. 착한 보석 꼭 뺏으시길 바라요!
어떻게 착한 보석의 위치를 알려줄 수 있어? 난 다오를 지지하는 부대장이지만 지금의 행동은 이해할 수 없어. 에띠와 모스의 말대로 다오는 로드마니의 첩자인 거야?
됐어. 우리에게
숨겨왔던 진실을 모두 밝혀!
너의 본 모습을 드러내란 말이야! 왜 적을 돕는 거야? 이 순간만큼은 로드마니는 우리의 적이 아니야!
말도 안 돼!
적이 아니라니? 우리는 노예 선장에게 약하지만 노예 선장은 로드마니에게 약해. 따라서 착한 보석을 되찾으려면 로드마니가 노예 선장에게서 착한 보석을 뺏어야 한다고. 왜냐고? 로드마니는 물풍선에 약하니까.
그렇구나.
이제 날 좀 놔주겠니?
그런 깊은 뜻을 모르고 어리석게도 로드마니의 첩자를 몰다니.
우리가 경솔했어.
우리가 경솔했어.
미안해, 다오.
미안해, 다오.
난 지금부터 디즈니, 배찌, 그리고 산타를 주축으로 한 다오 대장 물풍선 특공대를 조직할 거야. 이번 작전에 동참해 줄 거지?
당연하지.
하지만 로드마니에게는 물풍선 방어 벨트가 있잖아요. 설마 그렇게 중요한 사실을 잊고 작전을 짰던 건 아니겠지용?
세이버는 저하고 약속을 했어요.
내가 남아서 물풍선 방어 벨트를 고장내는데 성공하면 봉화 두 개를 피어올리겠다. 두 개?
응? 보세요. 봉화가 총 몇 개 피어올랐죠?
두 개용?
로드마니가 모르고 있을 뿐 물풍선 방어 벨트는 절대 작동하지 않습니다. 세이버의 작전이 성공을 거뒀으니까요.
어허, 그런 게 있었군요.
거야, 봉화는 한 개여야 한다고. 불이 붙었다. 어쩐다. 물풍선 방어 벨트는 아직 고장나지 않았는데.
저길 봐! 벌써 싸움이 시작됐어!
디즈니와 배찌는 로드마니가 착한 보석을 뺏어오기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가 내가 이렇게 특별 사인을 보내면 물풍선을 쏘는 거야. 어때? 하나도 안 어렵지?
응.
산타는 로드마니 눈에 띄면 절대 안 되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결단코 썰매에서 내리시면 안 돼요. 아셨죠?
당연하지요. 난 노예로 팔려간 걸로 되어 있으니까요.
포탄이에요! 큰일 날 뻔했다.
오, 이따 봐요. 오, 나 떨어져요.
응? 넌 누구냐?
제가요. 그러니까 누구냐면요.
로드마니 선장님!
응?
이분은 그러니까 네, 곡예사 땡이 아저씨며 세계 최고의 줄타기 명수랍니다.
땡이 아저씨? 줄타기의 명수?
혹시나 해서 제가 급하게 모시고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상황에선 필요 없을 것 같네요. 당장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럼 이만.
무슨 소리? 다오 아주 잘 데리고 왔어. 노예선 갑판 위에선 현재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 즉, 갑판을 통해선 착한 보석을 보관한 선장실까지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지. 에이! 하지만 줄타기 곡예사라면 손쉽게 밧줄을 타고 건너가 선장실로 들어갈 수가 있겠지. 줄을 타라, 곡예사 땡이!
오, 어머나.
이런.
오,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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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밧줄이 두꺼워요. 발가락이 너무 아파요.
응? 응? 누구냐? 이런 내 착한 보석을! 착한 보석을 로드마니에게 뺏기는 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질 않아. 좋아, 로드마니의 약점인 물을 이용한 공격이다.
이거 봐라.
보석은 내 거야. 이렇게 뺏길 순 없어. 오?
<laughs> 이제 착한 보석은 내 거야. 아무도 주지 않아. <laughs>
이때다! 디즈니 배지! 다오의 공격 타임이다!
내가 물을 가져왔다. 양동이 한 가닥.
무겁게 그걸 왜 가져왔어?
이럴 수가.
물풍선 방어 벨트가 작동한다!
세이버가 고장냈다더니 전혀 아니었어요.
저건...
난 이제 약점 없는 사람이야. 물만 보면 벌벌 떨던 예전의 로드마니가 아니라고. 난 이제 부자다. 최고 부자다.
다오대장! 우린 이제 어떡해? 작전은 변경됐다. 내가 휘파람을 불면 그때 물풍선을 쏘도록.
황당하다. 세이버만 믿고 여기까지 온 건데.
저 이거 고장난 거 아니었나요?
고장이 왜 벌써 나? 신제품인데. 게다가 1.5V 건전지는 새 것이라 6개월 이상 쓸 수 있어. <laughs>
그렇다. 방어벨트 약점은 바로 건전지통이야. 선장님 축하드립니다. 착한 보석을 뺏으셨군요.
고맙다. 네 응원의 덕이다.
아유, 별 말씀을.
아이쿠야! 넘어졌다.
왔다, 기회!
디즈니와 배지가 여기 왜? 어서 그 건전지를 끼워 방어막을 작동시켜야 해.
절대 따라오지 말라고 했건만 이럴 줄은 정말 몰랐어요. 어쩌죠? 풍선.
상관없어. 나에겐 물풍선 방어 벨트가 있으니까. 아, 이건 고장이다.
격장! 자, 어서 도망치자! 일이 이렇게 돼서 유감이네요. 게다가 아이들이 저와 선장님의 관계를 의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 이만 곡예사 땡이를 데리고 가봐야 될 것만 같아요. 이따 봬요.
난 봤어. 전부 싹 다.
왜 그렇게 쳐다보시는지.
다오, 너 일부러 내 발을 걸어 넘어뜨렸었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전 도통...
내 부하가 똑똑히 봤다고 하잖아.
난 봤어. 전부 싹 다.
그리고 네가 꽂아준 건전지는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반대로 끼워져 있었어.
응?
이건 역시 단순한 실수로 봐야 할까? 대답해! 다오, 너 내 발을 걸었어, 안 걸었어?
전투는 갑판 저 끝에서 벌어졌어요. 그리고 선장님과 저는 그 반대편 끝인 여기에 있었고요. 선장님 부하의 눈이 그렇게 좋은가요?
그림판!
저게 뭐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응? 사과 12개, 바나나 7개, 파인애플 3개.
이런! 하지만 발걸기 동작의 미세한 움직임까지 볼 수가 있었을까요?
거북이 4마리, 코끼리 17마리, 사자 9마리.
설마 저거까지 보이려고.
이렇게 되면 발을 걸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겠지?
전 그저 웃을 수밖에.
차라리 반성문을 써보는 건 어때? 솔직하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를 구한다면 난 용서해줄 마음이 충분히 있단다. 자백만 해봐라. 넌 불기자 백만대다.
사실대로 얘기해도 될까?
용서를 해주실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 선장실 내려가서 조용히 쓰고 있어. 데려가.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어쩌지, 어쩐다니! 어떡해! 에? 난 다 봤어. 전부 싹 다. 그건 로드마니 선장님이 굉장히 아끼시는 건데 선장님이 아시면 볼기짝 500대는 때리실걸. 하지만 들은 것도 못 들은 척, 본 것도 못 본 척.
못 본 척.
뭐야 이건 아무것도 안 썼잖아. 응? 끝까지 발뺌을 하겠다.
그런 게 아니라 하지도 않은 일을 쓰시라 하시면 역시 아무것도 쓸 수가 없네요.
응? 그런 게 어딨어? 다 봤다는 증인이 있는데 널 이제 혼난 줄 알아?
진정 그럴까요?
난 못 봤어. 전부 싹 다.
응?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넌 분명히 봤어. 넌 시력이 좋으니까.
누구세요?
에?
선장님이시네요.
너.
우리 부하 아저씨한텐 제가 좋은 안경 하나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시죠?
녀석들에게 빼앗긴 착한 보석 6개가 보관된 마법 목걸이가 있다니. 다오의 결정적인 제보에 나 로드마니는 흥분 상태. 그런데 아불사, 하필이면 목걸이를 디즈니가 가지고 있다고.
아빠빠빠.
그래 그래, 잘한다 내 강아지. 이제부터 내가 네 아빠다. 혹시 너 부모님을 공경할 줄 아는 착한 아이로 살고 싶지 않니? 그렇다면 디즈니에게 초강력 물풍선을 쏴버려. 슉슉슉슉슉슉슉.